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네 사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네 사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찬양.
사랑의 하나님, 하늘샘의 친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한 주간 슬프고 속상할 때마다 우리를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언제나 저희를 돌봐주시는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이르는 말씀 교독으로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했고 여호와의 영이 나를 이끌어내어 한 계곡에 두셨는데 그곳에는 뼈들로 가득 차 있었다.
그가 나를 뼈들 가운데 이리로 이리저리 이끄셨고 나는 그 계곡 바닥에 있는 수많은 뼈들을 보았는데 그 뼈들은 아주 메말라 있었다.
그가 내게 사람아, 이 뼈들이 살 수 있겠느냐 하고 물으셨다. 나는 주 여호와여 주님만이 아십니다 라고 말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이 뼈들에게 나 주 여호와의 일을 예언하여라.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내가 너희 속에 숨을 불어 넣으면 너희가 살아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힘줄을 붙이고 네 위에 살을 입히며 살갗으로 덮을 것이다. 그리고 네 속에 숨을 불어 넣을 것이니 너희가 살아날 것이다. 그때에 너희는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은요, 절망이 찾아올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이 물음에 대한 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아주 유명한 환상에 대한 이야기예요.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던 예언자고요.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많은 이야기들 가운데 가장 유명한 이야기가 있다라고 한다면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묻습니다. 에스겔아, 이 계곡 골짜기에 메말라버린 이 뼈들이 가득한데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라고 질문을 하세요. 여러분, 사람이 죽었어요. 그리고 다 부패하고 말라서 이 해골만 잔뜩 남아서 그것만 모여있는 그러한 골짜기예요. 그런데 그 뼈들이 다시 살아날 수가 있겠냐라고 하는 이 질문은 얼핏 생각해 볼 때 말이 되는 이야기예요? 아니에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그렇지만은 에스겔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님만이 그 대답을 알고 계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호흡을, 숨을 하고 불어넣으시니, 그 뼈들에게 불어넣으시니 그 근육들이 돋아나게 되고 뼈에 붙게 되고 그 위에 살갗이 덮이게 되면서 강한 그러한 하나님의 군대들로, 사람들로 살아서 다시 일어나는 군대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환상의 이야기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포로가 되어서 바로 이 계곡의 메마른 뼈들과도 같이 그들에게 소망이 없고 메말라 버려서 다시 고향으로 갈 수도 없는 이러한 절망 가운데 있는데, 그들이 다시 회복해서 이스라엘의 나라를 회복하고 고향에 돌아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가 있겠느냐? 이게 가능할까? 라고 하는 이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에게 능치 못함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전혀 없어요. 여러분 기억해 보세요. 창세기 말씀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무엇으로 창조하셨죠?
말씀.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계셨고, 바다의 모든, 또 하늘의 모든 새들과 동물들과 그 모든 물고기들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그대로 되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말씀만 하면 척척척척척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어요. 그것이 바로 천지 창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다시 말하면 말씀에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말씀은 하나님이 하셨지만 그 말씀의 능력은 곧 예수님이셨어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그 사역에 동참하셨던 예수님을 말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그 사람을 만들 때는 좀 특별하게 스페셜하게 만드셨어요. 어떻게 만드셨어요? 흙을 빚으시고 난 다음에, 모양을 빚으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그렇지, 히브리 말로 말하면 루아흐라고 하는 호흡을 코에 불어 넣으시니 영혼이 그 안에 가득하게 되어서 그 사람이 걸어댕기고 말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먹기도 하고 춤도 추고 웃기도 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숨을 부르시니.
그런데 다른 모든 짐승들은 그냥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이라고 한다면 최고의 작품은 인간이었어요. 왜 최고의 작품이냐? 인간은 만든 방법이 좀 다르잖아. 하나님의 호흡이 들어갔잖아. 하나님의 호흡, 영은 곧 성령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인간은 아주 스페셜하고 그러한 우리 인간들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비유로 에스겔 골짜기의 메마른 뼈들이 다시 살아나는 이런 환상을 주실 때에도 바로 이 창조 때에 인간을 만드셔서 그 인간의 생명을 넣으셨던 그 모습이 재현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이, 그 호흡이 그 메마른 뼈들의 그 살갗이 덮이고 근육이 생기고 난 다음에 그들의 그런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호흡이 들어가니까 그들이 다시 죽었던 이들이 부활해서 살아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마찬가지로 지도에서, 전 세계 지도에서 없어져 버리고 몇백 년 동안이나 그렇게 이스라엘의 그림자도 없어져 버렸는데 그 나라가 다시 만들어지고 세워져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희망의 메시지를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이스라엘이 나라를 잃어버리고 포로로 끌려가서 희망이 전혀 없는 절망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살았던 그 모습처럼 오늘 여러분과 목사님도 우리의 모든 살아가는 이들들도 살아가다 보면 기쁠 때도 있지만 슬프고 절망이 올 때도 있어요. 어느 때 절망이 올까요? 공부해도 공부가 안 돼. 마음에 띠리리 하고 절망이 오게 되죠. 또 어느 때는 내 몸에 갑작스럽게 병이나 그래가지고 도저히 고칠 수가 없다라고 하거나 내가 너무 아플 때 절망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또 어느 때는 내 마음과 본의와는 상관없이 친구들에게 오해를 받고 선생님에게 오해를 받아가지고 내가 왕따가 될 때가 있어. 너무 억울하고 너무 마음이 아파. 핍박을 받을 때가 있고 조롱을 당할 때가 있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 그럴 때 절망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실 알아요? 실. 그 실을 묶어놓은 걸 실타래라고 하죠. 그런데 이걸 순서대로 이렇게 돌려놓으면 나중에 필요할 때 순서대로 거꾸로 이렇게 풀어서 사용하면 되는데, 이 실을 갖다가 그냥 뒤죽박죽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그 실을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 써. 이걸 어떻게 일일이 하나하나 풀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그런 실처럼 그렇게 얽힌 그런 실타래처럼 모습이 될 때는 우리가 절망이 돼요. 도대체 무엇을 할 수가 있으며 어느 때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지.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됐다고 가위로 잘랄 수가 없잖아요. 버릴 수가 없잖아요.
그때에 우리의 이런 얽힌 실타래들과 같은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들의 그 모든 얽히고 설키고 문제가 막 생겼던 이 모든 매듭을 풀어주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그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그러면 그 하나님이 못하시는 게 뭐가 있어요? 만들기도 했는데, 없는 데서 만들기도 했는데 있는 것 가운데 문제가 생겨서 절망이 오는 것을 풀어주는 것은 하나님에게는 일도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앞이 캄캄하고 절망이 오고 힘들고 괴로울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그러한 사람들을 바라보고 그런 환경 가운데서 두려워하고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의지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할 거예요. 그럴 때 죽겠는 우리들, 메마른 뼈와 같이 뼈가 마른 것 같은 근심과 걱정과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호흡이 쫙 임하게 되면 우리들이 다시 힘이 돋고 다시 모든 영이 운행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 기쁨이 넘치게 될 거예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두려움이 오기도 하고 분노가 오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믿으면 내 마음속에 두려움이 거꾸로, 절망이 거꾸로 떠나가는 역사가 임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듯이 하나님은 절망 가운데 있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위로하실 뿐만 아니라 깨끗하게 치유해 주시고 문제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도 하고 우리에게 풀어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도 하고 두려워하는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함을 선물로 주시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한 하나님을 만나고 그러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하늘샘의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말씀을 듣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그것이고 우리의 삶의 문제를 푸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때만 가능하기 때문이죠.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할 때에 힘이 쭉 빠지고 절망이 생기게 됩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의 그런 문제가 해결됐던 경험들이 있나요? 목사님은 많아요. 눈앞이 캄캄할 때 기도하고 말씀을 붙잡고 움직였더니 하나님이 질병도 치료해 주시고 갈 길도 만남도 하나님이 능력도 힘도 또 때로는 돈도 주셔요. 하여튼 다 주셔요.
우리에게 지혜도 주셔요. 복된 만남도 주셔요. 하나님이 하나하나 기도하는 것마다 다 주셔요. 그러면 그러한 경험들을 여러분들 많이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크고 작은 문제 가운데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했다라고 한다면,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어서 이겨낸 경험이 있다라고 한다면, 나와 비슷한 처지에 있는 친구들이나 식구들이나 많은 사람들에게, 아파하는 사람들에게, 문제가 있는 절망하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에스겔이 자기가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하였듯이 선포하고 나누어주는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해볼게요. 천지 창조 때 하나님이 무엇으로 모든 세계를 만드셨다고요?
말씀.
그렇지! 말씀을 선포하자마자 그 말씀이 현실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면 반대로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들려주셔서 내가 하나님 대신 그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 대상에게 그 문제 가운데 메마른 에스겔 골짜기에 메마른 뼈들에게 살아날지어다 라고 하나님의 호흡으로 살아날지어다 라고 그 말씀을 대언할 때, 전할 때, 선포할 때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을 그대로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선포했던 에스겔의 고백을 통해서 이루어졌듯이 오늘 여러분을 통해서 절망 가운데 있고 힘들어하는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식구들이, 친구들이 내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야기를 듣고 되살아나고 또 기쁨으로 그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해 나가는 하늘샘의 모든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절망이 찾아오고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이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 속의 문제 가운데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믿음을 가지고 바로 이 메마른 뼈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살아날지어다 라고 선포했던 에스겔과 같은 믿음의 선포와 전함이 여러분과 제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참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살아갈 때에 어려움과 문제가 올 때가 참 많네요. 하나님, 절망스럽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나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희들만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저희들의 사랑하는 사람들, 식구들과 친구들도 여러 가지 문제들로 힘들어하고 아버지 하나님 괴로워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들려주셨던 그 말씀을 가지고 그들에게 전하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 주신 감동을 가지고 그들을 돕는 기도를 하는 아버지 하늘샘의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비록 어린아이 친구들이지만 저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더 큰 일들을, 기적들을 일으킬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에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얼마나 절망 가운데 희망의 역사들이 일어나는지를 경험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에게 축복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기도하는 모든 것 가운데 귀 기울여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Give thanks with a grateful heart. Give thanks to the Holy One. Give thanks because He's given Jesus Christ His Son. Give thanks with a grateful heart. Give thanks to the Holy One. Give thanks because He's given Jesus Christ His Son. And now let the weak say, I am strong. Let the poor say, I am rich, because of what the Lord has done for us. Give thanks. Give thanks with a grateful heart. Give thanks to the Holy One. Give thanks because He's given Jesus Christ His Son. Give thanks with a grateful heart. Give thanks to the Holy One. Give thanks because He's given Jesus Christ His Son. And now let the weak say, I am strong. Let the poor say, I am rich, because of what the Lord has done for us. And now let the weak say, I am strong. Let the poor say, I am rich, because of what the Lord has done for us. Give thanks, give He makes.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가 있어 집에서 예배드리지만 오늘 주일 예배를 잘 드릴 수 있게 있도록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건강하고 행복한 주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주님께 드린 헌금이 주님의 뜻대로 쓰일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Our Father in heaven, oh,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His love came down, down, down. My prayers go up, up, up. God gives me what I need. He gives me what I need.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His love came down, down, down. My prayers go up, up, up. God gives me what I need. He gives me what I need. His love came down, down, down. My prayers go up, up, up. God gives me what I need. He gives me what I need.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His love came down, down, down. My prayers go up, up, up. God gives me what I He gives me what I need. His love came down, down, down. My praise go up, up, up. God gives me what I need. He gives me what I need. God gives me what I need. He gives me what I need.